정말이지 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우리는 그거에 더 큰 어떤 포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아니, 그러니까요. 예전에는 그 장려상처럼 참가하는 이의적인 그런 메달도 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저 어렸을 때는 그런 걸 받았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육상 쪽에서도 지금 저희랑 같은 날부터 지금 육상 대회를 또 하고 있거든요.
네.
육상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등학교 선수들이 출전을 하면 그런 이제 장려상 비슷하게 참가하는 이 일을 담아서 메달을 하나씩 주는 그런 이벤트도 하고 있다고 하니 저희도 좀 그 부분을 좀 참고하고 고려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런 부분도 해서, 어, 우리 에, 일, 이 학년 선수들에게는 어떤 그런 어떤 다양한 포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자, 이제 나머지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
왜냐면, 네.
아, 사십육 번 선수, 홍민아 선수.
이렇게 시합들을 많이 출전을 해봐야 많은 경험들을 쌓기 때문에.
그렇죠. 경험치가 있으면 선수들이, 아, 두 선수.
예, 맞습니다. 아우, 우리 경기도 선수네요. 경기도 김, 김웅민 선수.
아, 와, 넘어오다가.
아이고, 못 넘어가네요. <laughs>
자, 이제 마지막 사 코너 사이 직선주로에서는 지금 어떻게 될지.
아웃으로 어떻게 넘어오나요? 아웃으로! 아웃으로!
이십칠 번.
아우, 넘어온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저희 경기도, 아, 어쨌든 저희 경기도 첫 메달인 것 같습니다.
아, 아닌 것 같은데요.
<laughs>
아닙니다.
아니, 결승 경기니까 이 등에서 이 등만 했, 했더라도 뭐, 메달이기 때문에.